너 마스크 버리니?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요새 미세먼지 참 걱정 많으시죠?
그쵸.
미세먼지 전문가시잖아요.
제가 또 미세먼지로 어, 모 의학 프로그램에 나가서
여덟 시간 촬영하셨나요? 몇 시간 촬영하셨지?
그날 다섯 시, 여섯 시간 했네요. 여섯 시간 촬영을 했죠.
어. 그 미세먼지 전문가를 우리가 모시고 이제 한번 미세먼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사실 원래 원조 전문가는 우창윤 선생님이시잖아요.
사실 이거 어,
감수하려고요. 헛소리 하지 않나?
세상이 이렇게 변했습니다의 주인공이신데
그랬습니다. 디스토피아적인 이렇게 하면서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아유, 민망해 죽겠어요. 영상, 영상 내려달라고 몇 번 이야기했는데 안 내려줘가지고.
검은색 옷을 입고 있죠, 그때도.
아, 그러네요.
세상이 이렇게 변했으니까요.
두 명이나 미세먼지 전문가가 있어서 든든합니다.
시리즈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예, 진짜.
그 중에 여러분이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게 뭘까? 저는 개인적으로 마스크 다들 끼고 다니시나요? 미세먼지 안 좋다고 하면?
그러니까 저는 실내에만 있어가지고 사실 그리고 저도 답답함을 많이 느끼는 타입이라서 잘 못 써요.
그렇잖아요.
예, 이게
이 선생님 어떠세요?
껴요. 저는 요즘 버스 타고 다니기 때문에 마스크 열심히 쓰고 다닙니다.
그러면 껴야죠. 예.
저도 출퇴근할 때 이제 사무실 가는 날은 아예 걸어가기 때문에 꼭 마스크를 끼고, 그다음에 이제 주차장이 병원이랑 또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럴 때도 이제 끼고 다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뉴스나 권고안 같은 걸 보면은 마스크를 한 번 쓰고 버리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궁금해요, 마스크. 하루하루 막 너무 비싼데 이게 너무 비싸요.
어, 하루만 사용하면 버리라고 돼 있어요. 이게 사실 이, 이게 한 이천 원 정도 하잖아요.
그렇죠.
이거 뭐 특정 제품을 제가 노출을 하진 않겠지만 보통 한 이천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이거를 뭐 매일매일 사용하는 거 생각해보면 꽤 부담이 된단 말이죠. 네.
맞아요.
제가 이제 궁금했던 거는 하루에 나는 출퇴근할 때 합쳐서 한 사십 분밖에 안 쓰는데 그래도 버려야 하나? 근데 그거에 대해서 데이터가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음, 사실 대부분이 그러실 거예요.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물론 밖에서 오래 일을 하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대부분 출퇴근할 때 뭐 지하철이나 버스나 뭐 차를 이동하시니까 음.
그냥 출퇴근할 때
그때 잠깐 쓰는데 진짜 그럼 한 뭐 두세 시간 쓰고 버리냐. 너무 아까워.
좀 아깝죠.
예.
그렇다고 안 쓰기에는 마스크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많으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또 이제 그 개인적으로 나갔던 의학 프로그램에서 실험을 했는데 이제 쓰고 다닌 마스크를 이제 전자현미경으로 봤어요.
음.
그랬더니 거기에 걸러진 미세먼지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음.
뭐 이제 바깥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중금속이나 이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실내에 있는 미세먼지랑 종류가 좀 다른데
음.
맞아요.
그런 식으로 걸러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끼고 다니는 게 맞습니다.
써야 돼. 음, 음, 음.
나쁨이면은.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도 매일매일 또 새 걸 끼기는 아까우니까 제가 한번 알아봤더니 미국 근로안전보건연구원에서 엔 구십오 마스크, 이게 이제 우리나라로 하면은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방지 능력을 가진다.
케이에프 팔십과 구십사 정도 사이, 사이 정도라고 보시면.
예, 그 사이에 어느, 어느 데에 있는, 그러니까 꽤 미세먼지를 잘 막아주는 마스크를 가지고 연구한 게 있는데 여덟 시간 이상 연속으로 사용을 하고, 오어가 아닙니다.
예. 예. 방진 마스크. 예.
and예요. 그리고 육안으로 봤을 때 과도한 오염이 없고, 여기서도 and입니다. 그리고 그걸 꼈을 때 호흡이 가능하지 않다면 그때는 사용할 수 없다.
아, 호흡이 불가능하면은
예, 그러니까 이게 오염이 되고 미세먼지가 쌓이면 이 투과하는 이 틈새가 계속 막혀가지고 내가 숨을 못 쉬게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렇게 되면 이 마스크는 폐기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한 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불연속 사용을 해서 여덟 시간이 되면 그때 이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출퇴근할 때 뭐 한 시간 반이나 한 시간이 걸린다.
음. 음.
그럼 일주일에 하나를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를 중간에 버릴 필요가 없어요.
음.
필터가 아예 다 더러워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 정도로는.
예. 다만 이제 몇 가지 제한 사항이 있습니다.
보관법 같은 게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뭐 내, 내가 이제 하고 나서 이걸 주머니에 그냥 쑤셔놨다 이러면 안 돼요.
음. 음.
내가 사용한 것은 책상 위나 좀 공개된 곳에 습기가 없는 곳에 잘 펴서 말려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숨 쉬는 정도로 습기가 찬 거는 말리면 정전기가 회복이 되면서 먼지 걸러주는 능력을 회복해요.
음. 음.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물을 부었다든지 아니면 내가 그걸 쓰고 막 너무 떠들어가지고 침이 많이 묻었다든지 아니면 뭐 운동을 했다든지 그래서 땀에 젖었다, 그런 경우에는 폐기를 해야 되지만 돌아다니면서 숨 쉬는 정도로는 말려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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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 아니
음, 그건 되게 꿀팁이네요, 진짜.
음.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이거를 사놓고 쓰다 보니까 너무 <laughs> 아까운 거예요.
맞아요.
비싸, 비싸요, 이게.
이게 뭐 가족들도 뭐 가족들 비용까지.
예, 다 그렇게 뭐 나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린 다 쓰니까 보관만 잘하면 하나로 일주일 정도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차피 하루에 길어봤자 솔직히 두 시간 왔다 갔다 한 시간씩
두 시간, 세 시간.
또 우리가 막 미세먼지 심한 날 밖에 막 나가서 돌아다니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쓰고,
예, 그렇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밖에서 오래 노동을 하시는 타이트하게 하시고 일주일 아니면 일주일에 두 번?
타이트하게 관리하셔야겠지만
대신 보관을 잘 하셔가지고,
잘 하시고.
예, 잘 말려야 됩니다.
예.
착각을 많이 하세요. 우리가 이제 불 났을 때는 마스크에 물을 묻히거나 천에 물을 묻혀서 유독가스를 막고 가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고 대피하라고 돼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젖으면 오히려 잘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미세먼지처럼 너무 작은 거는 정전기를 이용해서 막는 거기 때문에 젖으면 안 됩니다.
음.
그거를 말려줘야 돼요, 항상. 요 꿀팁으로 우리 헬퍼님들 미세먼지가 있어도 건강 꼭 챙기시길. 그리고 요거 이제 꿀팁이니까 그 단톡방이나 뭐 이런 데 꼭 공유를 좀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뭐 친구 만나면 너 마스크 버리니? 일주일에 한 번만 버리면 돼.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순간 마스크 달라고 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야, 너도 마스크 아낄 수 있어. <laughs> 어, 야노마.
야노마? 야노마예요? 야노마? 야, 너도.
기가 막히네요.
감사합니다.
영상을 <laughs> 잠깐만, 왜 이렇게 안 되지? 예. <laughs> 아직도 어색한 닥터 프렌즈입니다. 구독 영상은 <laughs> 여기서 봐주시고요. 어, 또 재밌는 관련 동영상들 위쪽에 있으니까 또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버튼 아닌가 여기에 있는데 지금?
예, 구독 버튼, <laughs> 예, 그리고 영상 해주시고요.
영상 아니고.
저희 구독을 하면 건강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닥프 하시고, 어, 계속 계속 봤으면 좋겠어요. 예, 안녕.